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다른 사연 하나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한 두 달 전인가 저랑 통화를 한 구독자가 한 분 계시는데, 원래는 베트남 국제결혼 서류대행 문의를 하기 위해서 연락이 오셨고 한국어 교육에 대한 상담을 요청하셔서 그때 한번 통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얘기가, 그 국제결혼을 할 때는 상호 협의하에 진행을 하는 건 맞지만 대체적으로 그래도 한국 남성이 주도적으로 하는 게 맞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말하는 게 굉장히 여자친구를 배려하는 듯한 말을 하긴 하는데, 제가 통상적인 절차가 처음에 한국어 교육하는 부분과 서류 진행하는 부분과 결혼식 진행하는 부분을 분리해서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렸고, 한국어 공부하는 부분에서 제가 어떤 기숙사를 들어가는 걸 추천을 드렸고, 한국어 공부도 좀 그래도 커리큘럼이 갖춰진 공신력 있는 그런 데에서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끝내는 게 최선의 답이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이게 문의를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여자친구를 두둔하려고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호치민 옆에 동나이라고 있어요. 근데 거기 뭐 학원을 하나 알아봤고 거기를 다니기로 했대요. 근데 저희가 보통 삼 개월이나 사 개월 코스로 공부를 해도 비용이 육백만 동이 넘어가지가 않는데, 당시에 듣기로 한 달에 얼마씩 결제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좀 비용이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공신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회사를 다니면서 주말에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정말 똑똑하고 자기 관리 잘하는 여자 아니면 내가 보기에는 좀 어렵다고 본다. 통상적으로 보면 그렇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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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자친구하고 상의를 해서 굉장히 배려하듯이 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잘 알지 못하는데 자기 주장이 강한 여자들이 있어요. 사실은 이게 문제인 거예요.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 상대방 입장을 수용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 구독자님은 제가 하는 말을 이해를 해요. 그리고 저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열에 일곱, 여덟 명이 같은 코스로 결혼하는 거는 그 방법이 가장 안정적이고, 심지어 요즘에는 업체들마저도 그 방식으로 결혼을 한다. 그 방법이 한국어 교육 시작하고 베트남 혼인신고하고 전통결혼하고 그 중간에 혼인신고 끝내고 한국어 이수중 합격하면 비자를 하는 코스다. 큰 틀에서 그렇고, 짧게는 한 칠, 팔 개월에서 길게는 한 열 달, 열한 달까지 시험 일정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 있다. 현재 트렌드를 다 설명을 해드렸죠. 머리로는 수긍을 하시는데 뭐 알았다 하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그냥 신부님이랑 잘 상의하셔서 좋은 방법을 찾아서 결혼을 하셔라, 뭐 그 정도 얘기해드리고 마무리를 졌는데, 오늘 또 연락이 오셔서 대략 한 두 시간 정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 최근에 여자친구가 좀 대화가 딱딱해지고 좀 뭐랄까 좀 이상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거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예견된 거 아닙니까? 결혼이라는 게 남자와 여자가 협의해서 하는 건데 상대편이 구독자님의 의견을 수용할 생각이 없는데 이게 결혼이 된다 하더라도 이게 결혼 생활이 잘 되겠냐, 이런 얘기를 했죠. 일단은 결혼을 준비하는 부분에서 제가 잘못된 부분 몇 가지를 설명을 했어요. 일단 페이스북에서 만났고 베트남에 첫 번째 방문해서 그 여성과 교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국 때 고향에도 다녀오고 그랬다고 해요. 보통 그러면 언제 결혼할 것인지, 언제 약혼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오갈 법도 하거든요. 또 여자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기 주장만 하고 남자친구분이 어떤 결혼의 순서랄지 어떻게 진행할지 한국어 교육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이나 이런 것을 설명을 하니까 이 여성분이 다소 신경질적이고 좀 뭐랄까 전하고 행동이 다르더라, 느낌이 좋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어떤 여자를 만나든 처음에는 잘 보이려고 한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본성이 나오는 것이다. 그리고 베트남 여자 중에서 굉장히 고집이 강한 여자들이 있다. 상대편 말에 대해서 듣지 않으려고 하는 부류들이 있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런 부류로 추측이 된다. 이런 여성은 피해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좀 해드렸죠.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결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서로 수용을 하면서 신뢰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상대를 믿지 못하고 굉장히 자기 입장만 내세우는 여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저한테 개인 고객님들이 열 명 상담이 오시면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는 거는 그 반도 안 됩니다. 그 반절은 대부분 초기에 연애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그냥 끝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하나 더 언급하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국제결혼은요, 뭐 연애를 일 년 하는 것도 좋고 이 년 하는 것도 좋은데, 그거는 베트남 현지에 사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연애를 하고 결혼하는 거고, 일 년을 사귄다 칩시다. 그러면 남자가 한국에 있으면 과연 베트남에 몇 번이나 갈까요? 그리고 결혼을 전제로 사귀는 거하고 결혼을 진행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일 년을 사귄다 칩시다. 그럼 보통 남자들 한 두 달에 한 번꼴로 가봤자 일 년을 간다 칩시다. 그러면 여섯 번 가면 그거 자체로도 한 천만 원 들어가요. 그리고 국제결혼은 연애 기간이 길면 길수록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상적으로 좋은 거하고 현실은 좀 달라요. 제가 생각하는 국제결혼은요, 나에게 적극적이고 성격 밝고 이런 여성과 어느 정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건 중요하지만, 국제결혼이란 특징이 외국에 사는 여성과 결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기간이 최대한 짧으면 짧을수록 리스크가 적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구독자님 케이스는 뭐가 잘못됐냐면, 페이스북으로 여자를 만났고 두 번 만났어요. 근데 처음에는 여자가 좀 수용하는 것처럼 하는데 한국어 공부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기 얘기만 얘기하고 수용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분이 강하게 수용해 줄 것을 요구하니까 여자분이 짜증내고 현재 좀 소원해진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저희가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봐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노멀하게 진행되시는 분들은 신부도 많이 양보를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하자는 대로 하는 여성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호칭이 남편, 아내 이런 호칭으로 많이 바뀌어요. 여자친구라고 하더라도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런 식의 호칭을 서로 씁니다. 그리고 태도가 확실히 달라요. 제가 유튜브라서 뭐 이런 잠자리 부분이나 여성이 하는 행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특정지어서 얘기는 하지 않지만, 제가 그분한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여자친구가 아니고 그냥 아는 사람이고, 한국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쉽게 만나서 모르는 상태에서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러는 경향이 있는데, 아니 무슨 약혼도 안 했는데 여자친구고 그러냐. 베트남에서는 보통 여자친구가 되려면 교제기간이 어느 정도 있거나 아니면 약혼을 했거나 어떤 남자친구로서의 지위를 갖는 그런 대우도 있고 그런데 전혀 뭐 그런 대우를 못 받고 있는데 혼자 여자친구라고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베트남의 문화나 어떤 여자가 남자를 대하는 태도만 봐도 이게 진짜 여자친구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데, 이런 케이스는 그냥 인터넷으로 두 번 만난 그냥 아는 사람이 지나지 않는 것 같다는 결론을 내려드렸어요. 그리고 정작 중요한 거는 이 여성이 어떤 여성인지 잘 파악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페이스북으로 만난 여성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성이 하는 행동이나 또 집안 수준이나 이런 거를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성격적으로 신부가 자기 고집이 강해서 이런 부분은 결혼 생활 하는데 굉장히 마이너스 요인이고, 베트남의 이런 유형의 여성은 사실 국제결혼에 적합하지 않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뭐 여러 가지 성공적인 케이스를 얘기를 해드렸고, 뭐 전통결혼 비용이랄지 베트남의 문화랄지 이런 부분을 좀 한 두 시간 반에 거쳐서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이게 제가 연애 결혼 하신다고 페이스북 물타기 해서 여자 만나서 뭐 처갓집 갔다 오고 결혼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헬로우톡이나 미프나 틴더를 통해서 만나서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분들 중에 진짜 결혼까지 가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지 않고 중간에 많이 빠그라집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이 여성들은 나하고만 채팅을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남자들하고도 채팅을 할 수 있고, 나보다 더 좋은 조건에 좋은 남성이 나타나면 갈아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서로 믿지 못하기 때문에 보통 한국어 공부를 먼저 끝내고 그 다음에 결혼하고 싶어라 하는 그런 여자들이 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냥 한국어 교육 비용 대주고 그냥 손절당하는 경우도 종종 봤어요. 잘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걸 많이 봤으니까 제가 실제 이런 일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그냥 쉽게 그냥 한두 번 만나보고 여자친구라고 하고 한두 번 만나보고 결혼을 진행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주변에도 한국 남자 소개시켜달라고 하는 지인들이 있어요. 근데 여자는 오래 지켜봤는데 한국 남자를 모르기 때문에 소개를 거의 안 하죠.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거예요. 여자 입장에서도 이 남자를 한두 번밖에 안 봤으니까 아직은 믿을 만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거나 아니면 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지 또 다른 남성과 접촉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결혼한 한배 부부의 지인을 소개받는 게 그래도 그 신뢰도 면에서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혼이라는 특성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파혼율이 있어요. 한국 남자하고 한국 여자가 결혼해서 열 명 결혼하면 네 명에서 다섯 명이 파혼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문제라고 얘기 안 하시잖아요. 그런데 한 열 명 결혼해서 일곱, 여덟 명이 한국에 들어와서 결혼 생활을 시작을 하는데 그 나머지 부분부터는 그냥 결혼 생활의 그 어떤 기본적인 생리에 의한 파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구독자님이 뭘 특별히 잘못한 건 없어요. 자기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자를 만났고 두 번 정도 베트남 방문했고 신부가 갑자기 태도를 바꾸면서 좀 뭐랄까 처음처럼 행동을 하지 않으니까 불안한 마음에 저에게 상담을 하기 위해서 연락을 하셨고, 저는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모든 베트남 여자가 그렇지는 않지만 일부 베트남 여성들이 이렇게 성격적으로 무지 세고 고집이 너무 세서 고집불통인 여자들이 있다. 이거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베트남 남자들도 이런 얘기를 하고 일부 남자들은 베트남 남자들이 여자를 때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 이런 고집불통인 성격 이런 게 결혼해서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혼을 하는 남자들도 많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런 사례를 좀 많이 봤어요. 이런 여성들은 한국에 와도 남편 말을 안 들어요. 그냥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처음에 여자에 대해서 정말 좋은 마음이 있어도 사람이 상대편이 내 의견을 안 들어주면 지치고 나중엔 대면대면한 사이가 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그 얘기 했어요. 일단 누구한테 소개받은 게 아니고 페이스북을 통해서 만났기 때문에 어떤 결혼을 진행하는 부분에서 신뢰도가 떨어지는 만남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그 여성 자체가 고집이 너무 세서 상대편 입장을 수용하지 않으려는 단점이 명확하게 보인다는 얘기를 그 전에도 했고 이번에도 했어요. 그게 무려 한 두세 달 사이에요. 그리고 장시간 통화한 것도 한 두 번 정도 되고요. 이런 부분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또 구독자님이 시간을 내서 한두 번 더 방문한다 하더라도 결혼까지 진행하기에는 불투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진행을 하시든 하지 않든 결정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고, 국제결혼은 그 성공하는 루틴으로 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여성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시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돈 벌라고 맘먹으면 그러면 결혼 서류 진행하시고 한국어 공부해보시고 잘 안 되시면 저희 기숙사로 보내라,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근데 상담은 사실에 기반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게 맞기 때문에 일부 개인적인 의견이 섞여 있긴 하지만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 얘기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라고 얘기를 해드리면서, 이런 케이스는 어찌어찌 해서 결혼이 되더라도 한국에 들어왔을 때 결혼 생활 하는 부분에서 여성이 고집이 너무 세고 그런 부분이 나중에 벽처럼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라. 그리고 이게 개인적인 편견일지는 몰라도 나이가 굉장히 젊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북부 여성, 남부 여성 한번 비교해서 어느 쪽이 내 결혼에 맞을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셔라. 이런 얘기를 하고 베트남 여성이나 베트남 결혼 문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국제결혼에서 중요한 거는요, 서로 이해와 배려를 하고 서로 신뢰 관계를 구축해서 롱런하는 게 그 목적이에요. 그리고 결혼 생활은 늘 아이엔지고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특히 이 여성처럼 단점이 명확하게 보이는 그런 합리적이지 않은 또는 자신의 주장만 내세우는 그런 상황이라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국제결혼에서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분명 베트남 여성 중에 베트남 사람이 보기에도 굉장히 고집이 세고 고집불통인 여성들이 있어요. 처음에 결혼을 시작을 하실 때 이런 고집불통의 성격의 여성을 만나면 결혼 생활이 굉장히 피곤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마음에 들더라도 포기하시는 게 맞는 것일 수도 있어요. 경험 안 해본 분들은 잘 몰라요. 그 밑도 끝도 없는 그 고집을. 우리가 똥고집이라고 하는데 베트남 여자들이 이 고집 때문에 본인 스스로 손해보는 걸 알면서도 이 고집을 못 꺾는 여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베트남 여자하고 결혼해서 최대 단점이 이 똥고집이에요. 그래서 이런 똥고집이 너무 센 여자는 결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셔라 하는 게 오늘의 첫 번째 주제고, 그리고 제발 페이스북이나 미프나 틴더나 헬로우톡이나 이런 데에서 여자 만나서 결혼 진행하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